어이 몰라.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냐?
몰라.
만우절이다, 만우절. 선을 넘지 않는 거짓말과 장난은 해도 되는 날이지. 물론 법적으로 정해진 건 아니지만 재밌잖냐?
몰라.
아, 근데 뭐 별일 있겠냐? 까불이나 까불고 말겠지 뭐. 내일 보자 이 자식아. 간다.
몰라.
좋은 아침이구만. 오늘 하루도 힘차게. 어? 여긴 내 방이 아닌데 내가 왜 캔디바 집에... 뭐야 이게? 아, 이 염병할, 이게 만우절 특집이냐? 하필 바뀌어도 이런 힘없는 녀석으로 바뀌고 말이야. 하! 만우절 특집에 나만 몸이 바뀌었을 리는 없고 다들 지금쯤 눈치 까고 악지르고 있겠구만.
까티아노.
What the fuck? 이게 무슨 일이냐, man?
딱 보면 모르냐? 우리끼리 몸이 바뀌었잖냐?
Oh my god, it's really 큰일이다, man.
쪼매난 몸뚱이로 그런 목소리 내지 말아다오.
What?
뭐 임마?
이게 무슨 일이야? 내 몸이 바보 같은 녀석으로 변해버렸잖아. 내 몸 어디 갔어?
오, 나 찾았어?
내 몸 가지고 이상한 짓 하지 마.
이게 뭐야? 아무리 만우절이라도 까불이 몸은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내가 어때서? 그런 너는
너 조용히 해. 아무 말도 하지 마.
까티아노. 꽈르띠아노는 돈보리가 됐구나. 까티아노.
꽈르띠아노가 아니라 까띠아노라잖냐. 그렇게 불러줘라.
나는 꽈띠아뇨랑 바뀌었다, man.
추한 모습 보이지 말라니까.
다들 그쯤하고 광장으로 와봐. 어떻게 바뀐 건지는 알아야지. 나는 캔디바로 바뀌었고 캔디바는 까불이, 까불이는 보석바, 보석바는 몰라, 그리고 몰라는... 아? 어디 갔냐?
나는 꽈띠아뇨랑 바뀌었다, man.
그러면 이번에도 목표가 있는 거 아니야?
목표? 그런 거 몰라도 돼. 난 지금 너무 신나거든.
야!
어, 맞구만. 자, 어떤 메시지가 왔는지 보자고.
뭐라고 써져 있는데?
별거 없는데 바뀐 몸으로 하루 생활하란다. 하던 일도 쭉 하면서.
응? 그럼 나는 뭐해? 까불이는 하는 일이 없잖아.
뭔? 내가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데.
어, 그래? 어떤 일인데?
우, 내 미모를 관리하는 일.
하지 마!
Hey, 꽈띠아뇨? 우리는 하는 일 없으니 놀러 가자, man.
놀아!
저놈들도 일자리 하나씩 줘야겠구만. 일단 난 캔디바가 하던 사람 고치는 일 하러 간다.
아, 그 철퇴는 의료 장비야. 조심히 써야 해.
그러는 너는 사정없이 내리치지 않았냐?
응, 그렇지.
간다. 좋아, 여기가 캔디바가 일하는 곳이구만. 내가 다 고쳐준다. 어서 와라.
아유, 안녕하세요. 허리가 아파서.
어, 누워.
네? 뭐가 달라진 것 같은데.
누우라고.
네?
여기?
네, 그쪽이 아파요.
어때? 괜찮아졌냐?
네.
아니야, 좀 더 고쳐야 돼.
아닙니다.
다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아직이야.
오늘따라 비명이 큰 것 같아. 그러게, 병원 주인장 성격이 바뀐 수준의 비명이랄까?
얘들아, 이 바보는 평소에 무슨 일을 하니?
맨날 멍 때리고 있던데. 걔 진짜 바보야.
아, 그럼 시간이나 때워야겠네.
그럼 까불이는 평소에 뭐해?
나? 나는 항상 범이어를 꺾고 내가 왕이 될 생각을 하지.
멍 때리는 거랑 뭐가 다른데?
다르지. 난 항상 너네를 해방시키기 위한 노력을 한다고.
아, 그래.
후, 아침부터 급하게 나오느라 씻지도 못했네. 나 씻고 올게. 안녕.
그러던가. 야, 잠깐! 뭐 한다고?
씻고 온다던데?
야, 거기서 누구 맘대로 씻는다는 거야?
사람이 씻는 것도 누구 허락받아야 되냐?
지금은 상황이 다르잖아.
에잉, 이번 만우절은 망했네, 망했어. 어, 범이 어디 갔어?
그렇게 범이요 채널의 첫 만우절 특집은 서로의 불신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근데 몰라는 어디 간 거지?
어딜 보고 혼잣말 하는 거야?
야!
거기서!
멤버십 가입해주신 하니하니, 세트, 시스터, 김지훈, 서동환, 만수, 륜, 고영희, 굿굿, 나경태, 스타프렌드, 윤수, 신원심, 주인 무등산 호랭이, 김씨, 아피차야 차이파따마, 대한민국 1945, 서울역 지망생 이안, 김돌돌, 호도임, 얌찌, 윤하늘, 할 말 없는 놈, SNDDJSQ123, 검정, 고대고래, 환건TV, 보사, 에테이션, 블린, 원잉, 버키, 세니, 짧은 음악, 멤버십 유지기간 총 6개월입니다. 감사합니다.